자, 라차프록이 왔습니다. 라차프록은 왼쪽이 도이스템인가 보다. 네, 티켓을 끊고 지금 출입문 앞에 와 있습니다. 일 인당 이백 바트 되겠습니다. 자, 랏차프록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트램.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음, 성 같은 게 있죠? 야, 입구를 이렇게 예쁘게 갖고 놨네. 어우, 시원해. 오늘 아침 일찍 왔습니다. 여기에 도착했을 때가 어, 아홉 시에 도착했습니다. 여덟 시에 오픈하는데 빠른 편이죠. 태국에서는. 차가 좀 많이 밀리네요. 출근 시간이라. 자, 예쁘게 꾸며놨네. 아, 이제 마음에 드네. 화려합니다. 색깔이. 음. 여덟 시 십오 분부터 십오 분 단위로 트램이 다니고 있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트램이 대기를 하고 있어요. 또 지금 아홉 시 십오 분 차를 대기 중에 있습니다. 번호가 이렇게 쭉 있죠.
นะครับหรือว่าออกเขตขางตัวนี้จะเป็นพันธุ์ดอกนะครับ ที่ตกแต่งทางด้านขวามือของทุกท่านนะครับสำหรับจุดนี้เป็นจุดจอดรถ วี สี่ครับ ครับผม มีชาวโอ้มีนะครับมีชาวต่างชาติด้วย In the left garden, right hand side ภูฏาน garden. นี่อ่าตอนนี้กำลังปรับปรุงเป็นที่เรียบร้อยครับนะครับโดยใช้ช่างและ วัสดุนะครับ มาจากต่างๆทั้งหมดเลยนะครับเสร็จได้ประมาณเก้าสัปดาห์ครับ ซ้ายมือของกัมพูชานะครับผมขวามือของเคนยาครับตกแต่งสวนในสไตล์แอฟริกาหรือบ้านชนเผ่ามาไซครับโอ้นี่คือสวนจากประเทศจีนครับ for the right hand side นะครับ from China.
음,
สวนจีนนี้นะครับผมเป็นการออกแบบสวนในแบบสถาปัตยกรรมในราชวงศ์ถัง ครับสำหรับราชวงศ์ถังนี่เป็นราชวงศ์ที่ศาสนาพุทธรุ่งเรืองที่สุดเลยนะครับ
중국.
ขวามือเห็นไหมครับที่มีมอเตอร์ไซค์วางอยู่ เชื่อไหมครับว่านี่คือร่องรอยที่ตกแต่งด้วยกังหันลมและมะพร้าวไม้นะครับ ธงชาติของประเทศเวียดนาม มาเลเซีย ญี่ปุ่น กาตาร์ ตุรกี บังกลาเทศ และร้านอาหารจากเมืองต่างๆครับ จุดนี้เป็นจุดจอดรถที่ ห้านะครับในส่วนของหอประภาหลวงครับ หรือว่าหลวงที่ห้ากับว่าหอหลายภาคอยากจะลงนะครับหรือว่าหลายๆภาคอยากจะลงคาเรนซี่ยากรไปก่อนไป
음, 꽃길로 한번 가봅시다. 이야, 너무 예쁩니다. 꽃길로 가고 있습니다. 저 입구에서 나오는 꽃길인데 너무 예뻐요. 바이! <laughs> 소풍 왔나 봅니다, 애들. 음, 위험이 느껴집니다. 그 위에도 뭐 있네요. 양쪽으로 쭉 늘어진 게 그 왕들의 뭐 사진? 뭐 기념 뭐 이런 건가 봐요. 이렇게 돼 있고, 또 앞쪽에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중요한 사항들 뭐 이런 것들을 어, 기념하면서 찍은 거 사진들 붙어있네요. 중국 정원이에요. 음, 중국풍으로 만들어 있는 곳이네요. 여기가 중국 정원.
이게 놓여져 있는데, 음, 음, 테마가 분재 같아, 중국 정원. 음. 야, 이 나무 봐. 여기는 인도 정원 되겠습니다. 인도 정원. 아까 멀리서 본 왕궁의 옆에 이렇게 연못이 주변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 가까이 와서 보니까 또 색다르네요. 아, 여기는 베트남 정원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여기는 말레이시아 정원입니다. 어, 말레이시아. 아, 동남아니까. 네, 등대가 하나 있고. 있고. 니폰, 일본, 니폰이다, 니폰. 니폰. 딱 일본처럼 저기 멀리 보니까. 한글하네. 터키 가든. 아우, 역시 유럽이라 정말 아주 꾸몄네. 여기 타일로 이렇게 유럽 쪽에. 역시 유럽 넓죠? 이거 뭐 가지고 어, 분수대 같아요. 음, 예쁘게 꾸며놨어. 스케일도 크고, 아, 이게 조형물도 있고, 쉬는 공간도 있고, 확실히 아시아권하고 유럽이 좀 틀리긴 하네요. 이렇게. 음, 이분은 어, 태국 국왕으로 국민들에게 상당한 그 사랑과 지지를 받았던 그런 국왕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이분의 사진을 터키에서 기증해서 이렇게 걸어놨다고 이렇게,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훌륭하신 분 같아요. 여기는 인도네시아 아, 정원 옆에도 커피가 이렇게 걸려 있고, 어, 인도네시아. 어우, 옆에 물도 뿌리고 스프링클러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중국적으로 예쁘게 해놨네요.
음, 물 뿌리고 있는 것 음, 물 뿌리고 있어갖고
시원하게 물을 맞고 들어가 봅니다. 오, 예쁘구만. 인도 정원입니다.
인디아, 여기 인디아?
연못, 음,
우리나라랑 회피되는 거 아니야?
어, 화려합니다. 인도 정원이.
이게 정원이야?
음, 인디아와 같이 되어 있네. 제로 제하게 되어 있네. 어, 예쁘다. 음. 부탄! 부탄 가스? 어, 부탄도 이렇게 예쁜가?
얘네 친한가 봐.
정원들이? 음. 친한가 봐?
응.
같은 동남아라서 그런가? 어, 공간도 많이 잡아줬네. 한국 한번 볼랐는데, 다른 나라는 많이 봅니다. 한테 세계 여행 하는 것 같죠? 뭘까요?
캄보디아.
캄보디아? 어, 그러네. 킹 상당히 단순하게 해놨네. 캄보디아 정원입니다. 케냐? 어, 케냐. 기린도 있고, 사자도 웃고 있고, 코끼리도 쑥 있고, 어. 그리고, 로열 파빌리온. 황실입니다. 태국 황실. 자전거 타고 와서 괜찮아요. 로열 파빌리온. 멀리서는 엄청 크게 상징적으로 보이던데 겨우 올라와 봅니다. 아, 다 정주 왕실로 들어옵니다. 신발 벗으라 그러네. 신발 벗겠습니다. 이야, 하다. 여기서 왕이 딱 문을 열고 밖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아름답게 펼쳐졌습니다. 아, 있는 문을 한번 가봤습니다. 옆에서 측면에 있는 문이 지금 됩니다. 물으면 이렇게 앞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야, 앞으로 가봅니다. 왕 앞으로 딱. 음, 음, 훌륭하게 식물원처럼 만들어놨네. 맞네. 아우, 아름답게 벽화를 그려놨어요. 음. 아우, 날이 예쁘게.